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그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주 십자가 못 박힘은 속죄함 아닌가. 그 긍휼함과 큰 은혜 말할 수 없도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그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주의 일 힘쓰리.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아멘. 주신 말씀 민수기 21장 1절부터 20절까지 말씀입니다. 민수기 21장 1절부터 20절까지입니다. 민수기 21장 1절부터 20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네겝에 거주하는 가나안 사람 곧 아랏의 왕이 이스라엘이 아다람길로 온다함을 듣고 이스라엘을 쳐서 그중 몇 사람을 사로잡은지라.
이스라엘이 여호와께 서원하여 가로되 주께서 만일 이 백성을 내 손에 붙이시면 내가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리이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목소리를 들으시고 가나안 사람을 그들의 손에 넘기심에 그들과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니라. 그러므로 그곳 이름을 호르마라 하였더라.
백성이 호르산에서 진행하여 홍해길로 좇아 에돔 땅을 둘러 행하려 하였다가 길로 인하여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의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하매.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백성이 모세에게 이르러 말하되 우리가 여호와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였사오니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뱀들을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모세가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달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즉 모두 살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진행하여 오봇에 진쳤고
오봇을 떠나 모압 앞쪽 해 돋는 쪽 광야 이예 아바림에 진을 쳤고
거기서 진행하여 세렛 골짜기에 진쳤고
거기를 떠나 아모리인의 영토에서 흘러나와서 광야에 이른 아르논강 건너편에 진을 쳤으니 아르논은 모압과 아모리 사이에서 모압의 경계가 된 곳이라.
이러므로 여호와의 전쟁기에 일렀으되 스바의 와압과 아르논 골짜기와
모든 골짜기의 비탈은 아르고브를 향하여 기울어지고 모압의 경계에 닿았도다 하였더라.
거기서 브엘에 이르니 브엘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시기를 백성을 모으라 내가 그들에게 물을 주리라 하시던 우물이라.
그때 이스라엘이 노래하여 이르되 우물물아 솟아나라. 너희는 그것을 노래하라.
이 우물은 족장들이 팠고 백성의 귀인들이 풀과 지팡이로 판 것이로다 했더라. 광야에서 맛다나에 이르렀고
맛다나에서 나할리엘에 이르렀고 나할리엘에서 바못에 이르렀고
바못에서 모압 들에 있는 골짜기에 이르러 광야가 내려다 보이는 비스가산 꼭대기에 이르렀더라.
광야가 내려다보이는 비스가산 꼭대기에 이르렀더라. 아멘. 광야 같은 인생을 지날 때, 광야 같은 인생을 지날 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길을 광야길이라고 이야기하는 이유는 아마도 우리의 인생이 문제와 고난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가난한 사람도 또 부유한 사람도 건강한 사람도 또는 건강하지 못한 사람도 또는 젊은이에게도 늙은이에게도 인생의 문제와 고난은 끊임없이 이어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건널 때의 이 성경의 기록은 그래서 우리의 인생길을 잘 보여준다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이 광야 같은 인생을 사는 동안 믿음으로 잘 살아낼 수 있는 그러한 방법과 그리고 메시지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아무쪼록 말씀을 듣는 또 기도하는 가운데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시는 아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광야길 같은 인생 가운데 어떻게 믿음으로 살아낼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이 네게브에 거주하던 가나안 사람들, 곧 아랏의 왕이 이스라엘이 아다람 길로 온다는 것을 그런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이 아다람 길은 과거에 이 출애굽 1세대 때에 이 10명의 12명의 정탐꾼들이 이제 가나안 땅을 정탐하러 갈 때 올라가던 길이 바로 이 아다림 길입니다. 현재 이스라엘 백성들, 지금 이 성경의 배경을 하고 있는 백성들은 출애굽 2세대죠. 1세대 부모 세대는 다 죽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그런 시점에 놓여 있는 거예요. 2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2절이요. 이스라엘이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만일 이 백성을 내 손에 붙이시면 내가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리이다.
주께서 만일 이 백성을 내 손에 붙이시면 내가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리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라고 말하고 있죠? 아랏 사람들을 우리에게 다 넘겨주시면 우리가 그들을 멸하겠다라고 말하고 있죠. 제가 앞서 부모 1세대, 출애굽 1세대는 다 죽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출애굽 2세대의 반응이 어떻습니까? 1세대 부모 세대의 그 실수를 답습하지 않아요. 출애굽 1세대는 과거 가데스 바네아에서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10명의 정탐꾼의 부정적인 보고를 듣고 우리는 가나안 땅을 못 들어가겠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그들은 거인이고 그들은 너무 강하고 우리는 메뚜기 같아서 우리가 그들과 전쟁을 하면 우리는 반드시 지고 말 것이다. 우리는 가나안 땅으로 못 들어가겠습니다라고 말했던 게 출애굽 1세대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2세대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고 있어요. 그들은 하나님의 능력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이기게 해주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찾고 있어요. 그 결과 어떻게 됩니까? 아랏 성읍을 다 멸하고 승리를 거두게 되는 그런 모습. 그러니까 1세대와 전혀 다른 모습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처럼 자기를 찾고 의지하는 자에게 반드시 은혜를 베푸시고 승리를 경험하게 하십니다. 우리가 많은 인생 가운데 문제와 고난을 겪지만 결국 그 모든 문제와 고난들을 다 모아가지고 모아 모아 깔때기 한번 집어넣어보면 결론은 하나님을 찾는가에 대한 문제예요. 과거 1세대 출애굽 부모 세대가 실패했던 것들은 바로 이 점이죠. 하나님을 찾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 분명 가라라고 명하셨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던 부모 세대.
그에 반해 지금 출애굽 2세대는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는 모습 속에서 우리에게 다가오는 메시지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히브리서는 이렇게 증거합니다. 11장 6절에 보면 믿음이 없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내가 능력과 실력이 없어서 실패한 것이 아니에요. 저 가나안 땅 백성들을 바라볼 때 저들은 거인 같고 나는 메뚜기 같고 나는 능력이 없고 저들은 너무 강해서 그래서 실패하거나 어려움을 겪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결국 내가 하나님을 찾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표현이 3절에 나오는데요. 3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목소리를 들으셨다라는 표현이에요. 이 표현이 의도적으로 부모 1세대랑 비교하고 있는 표현이에요. 왜냐하면 과거 부모 세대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갈 때, 거부할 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민수기 14장 28절에 보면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에게 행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그들의 목소리를 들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 못 들어가겠습니다 라고 했던 그 말을 듣고 그래 너희 들어가지 마 이렇게 하셨는데, 지금은 하나님 우리에게 이 민족을 우리에게 넘겨주시면 우리가 이길 수 있습니다라고 하는 그 목소리를 듣고 그 목소리를 들으시고 그대로 행하셨던 하나님의 역사를 오늘 말씀에서 보는 거예요. 오늘날 나의 입술은 어떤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목소리를 들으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목소리를 들으세요. 그리고 그 고백대로 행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선택해야 합니다. 문제와 고난 앞에서 하나님을 찾고 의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출애굽 2세대가 부모 세대의 과오를 답습하지 않았던 것처럼 우리도 성경을 볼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끊임없이 광야를 지나면서 실수하고 죄를 짓고 불평하고 불만한 그 원망의 소리를 반면교사로 삼아서 우리의 목소리가 하나님을 향한 불평과 원망으로 나오지 않도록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광야길 가는 인생 가운데 어떻게 믿음으로 살아낼 수 있을까요? 두 번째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아랍 백성을 진멸한 이스라엘이 이제 호르산에서 출발해서 홍해길을 따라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에돔 땅을 통과하지 않고 우회하는데요. 왜냐하면 에돔 왕인 이 이스라엘이 에돔 영토를 지나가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었거든요. 그래서 이 이스라엘이 에돔 땅을 통과하지 않고 우회해서 지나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4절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에돔 땅을 통과하였다면 에돔 땅을 통과하는 왕의 큰 길을 지났다라고 하면 좋았을 것입니다.
자, 그 왕의 큰 길 어떠세요? 왕의 큰 길이 좋은 길일까요? 나쁜 길일까요? 좋은 길이죠, 당연히. 일단 큰 길이고요. 왕의 길이기 때문에 평탄한 길이었을 겁니다. 빨리 갈 수 있는 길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 우회하는 길은 험난하고 위험했을 것입니다. 왕의 큰 길, 좋은 길이었는데 우회하는 길이었으니까 그 왕의 큰 길에 닦았었던 그 배경에는 당연히 우회하는 길은 험난하고 어려운 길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백성들의 마음이 어떻대요? 상했대요. 우리도 인생길을 걷다 보면 이런 일이 자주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남들은, 특히 믿지 않는 비그리스도인들은 좋은 길, 평탄한 길을 걷는 것 같은데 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렇게 험난한 길을 걷게 되는 걸까요? 5절 말씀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5절입니다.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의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심하노라. 아멘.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평하죠. 이 불평의 말이 실로 놀랍게 느껴지는 이유는요, 불과 얼마 전에, 그렇죠? 불과 앞에서 하나님이 힘주셔서 아람 백성들, 아람 왕을 진멸했잖아요. 승리를 경험했습니다. 그러니까 무서운 가나안 백성들 앞에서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찾으면서 전쟁으로 나아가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전쟁이 무서우세요? 길 가는 게 무서우세요? 전쟁이 더 무서울 것 같아요. 근데 그러한 승리를 경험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보이는 반응이 너무 놀라워요. 길로 인해, 험난한 그 여정으로 인해서 마음이 상하여 하나님 앞에 불평합니다. 급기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던 그 양식, 만나를 이 하찮은 음식이라고 불평하면서 원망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신앙의 여정을 가는 동안 이와 같은 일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불과 며칠 전에, 불과 몇 시간 전에 하나님의 은혜와 승리를 경험하고도 금방 불평하게 돼버리는 모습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많이 일어나는 모습이에요. 어제 주일이었잖아요. 그렇죠? 말씀 가운데, 예배 가운데 은혜를 받았지만 저녁에 돌아가셔서 어떠셨어요? 네, 많은 경우에는 은혜롭게 저녁을 보내시기도 했지만 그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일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죠. 앞서 은혜를 경험하고도 승리를 경험하고도 다시 금방 불평하고 원망하게 돼버리는 모습이 또한 우리의 모습일 겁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불뱀을 보내셨어요. 치명적인 독으로 인해 많은 백성들이 죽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그제서야 뉘우치고 모세에게 애원하죠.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때 하나님의 처방을 내리십니다. 그 처방이 뭐였나요? 네, 놋으로 불뱀 모양을 만들어서 장대 높이 달아라. 그 뱀을 보면 살고 보지 않으면 죽을 것이다. 처방을 내리십니다.
그래서 이 모세가 들었던 이 놋뱀을 본, 그 명령에 순종할 것을 본 백성들은 살았고 또 보지 않았던 백성들은 죽게 되었습니다. 이 놋뱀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죠. 예수님이 자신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것을 이렇게 두고 말씀하셨죠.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라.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의 죄악 가운데 죽어갈 때 유일한 살 길이 놋뱀을 쳐다보는 것처럼 우리도 죄악으로 죽어가던 우리의 인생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유일한 살 길이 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인생의 광야길 가운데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렇게 오해하거나 은연중에 생각해요. 내가 예수님 믿고 구원받았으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는 그것에 대해서 나는 필요 없다라고 물론 말은 하지 않겠지만 은연중에 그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복음 설교, 예수님에 관한 설교, 예수님의 복음과 십자가에 관한 메시지가 믿지 않는 불신자들이나 또 얼마 믿지 않은 그러한 초신자들에게만 해당되는 메시지라고 우리가 은연중에 여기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평생에 바라볼 표대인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이라는 구원을 경험하고도, 아니 홍해가 갈라지는 그런 극적인 구원을 경험하고도 지금도 하나님을 잊어버리잖아요. 계속 원망하고 불평하며 죄를 짓고 회개하기를 반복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망각한다면, 그를 바라보지 않는다면 불뱀에 물려 죽게 되는 이스라엘이 당했던 위협도 우리 앞에 당도하게 된다는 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의 광야 길을 걷는 동안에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며 우리의 입술로 원망을 내지 않는 가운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끊임없이 바라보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이것이야말로 참된 축복입니다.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찾고 바라보는 것, 이것이야말로 그리스도인의 참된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나를요 하찮은 음식이라고 말했었죠. 우리가 광야길을 걷는 동안 종종 우리의 신앙을 이 하찮은 음식이라고 말하는 것과 같이 그렇게 쉽게 치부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우리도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그렇게 만들어버리는 것은 아닌지요. 어쩌면 너무나도 말씀 가운데 늘 캐낼 수 있는 메시지, 하나님, 예수님 이거인데, 근데 이거를 못해서 사실은 광야 같은 인생길 가운데 어려움을 겪는 것 같아요. 고난 가운데 자꾸 좌절하고 넘어지고 실패하고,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과 우리의 모습과 너무나도 닮아 있는 것 같습니다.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 그 만나 하늘에서 내려온 산떡으로 먹고 마시는 자에게 영생이 있을 뿐만 아니라 이 광야길, 이 인생길을 걸어가는데 힘을 공급하여 주시고 이기는 힘을 주시고 승리를 경험하게 하시는 그 이름이 바로 하나님과 예수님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무쪼록 인생의 광야길을 걷는 가운데 오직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인생의 광야길을 걷는 동안 하나님 찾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여정이 되기를 원합니다. 숙제를 하듯 빨리 약속의 땅으로 넘어가야 하는 것처럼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을 간절히 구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날마다 바라보는 하나님 예수님과 친밀함이 있는 우리의 광야길 인생 여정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전쟁과 같은 순간 험난한 길을 만나게 될 우리의 인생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살 길임을 입술로 고백하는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먼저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내 입술의 고백으로 매 순간 하나님을 찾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살 길임을 깨닫고 언제 어디서든지 십자가를 바라보는 믿음을 주옵소서. 두 번째로 나라 민족을 위해 기도합니다. 세워주신 나라 정부가 나라를 잘 이끌어갈 수 있도록 하시고 지혜와 공의와 사랑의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악법들이 제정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한국교회가 올바른 길, 진리의 길을 걷게 하여 주옵소서. 마지막으로 교회를 위해 기도하실 때 ODC 공사가 형통하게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세우신 선임 목사님, 담임 목사님, 교역자, 직원들에게 성령 충만함과 강건함을 더하여 주옵소서.
더불어 오늘 다니엘 전도팀 35명이 양주의 동행교회를 섬깁니다. 오가는 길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미자립 교회를 전도 섬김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지역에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와 같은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우리 주님의 이름 부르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